구월 십팔 일 세계의 소역사. 천칠백구십삼 년 구월 십팔 일 미국 국회의사당 초석 놓기. 조지 워싱턴이 워싱턴 D C 캐피톨 힐에서 미국 국회의사당에 초석을 놓았습니다. 신생연방의 상징이자 수도 계획의 구체적 출발점이 되었습니다. 천팔백십 년 구월 십팔 일 칠레 제일 차 정부 회의 수립. 산티아고에서 크리오요 엘리트가 스페인 왕권에서 사실상 분리된 자치정부를 발족했습니다. 이는 독립전쟁의 시발점으로 천팔백십팔 년 공식 독립으로 이어졌습니다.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만주사변. 관동군이 류타오후 철도 폭파 사건을 명분으로 만주 전역을 점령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듬해 만주국 수립과 국제연맹 탈퇴 등으로 이어지며 동북아 질서를 뒤흔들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십팔 일 미국 공군 독립, CIA 발족, 국가안전보장법 발효. 국가안전보장법이 시행되며 미 공군이 육군에서 분리 독립하고 중앙정보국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정식 출범했습니다. 냉전기 미국 안보체제의 골격이 갖춰졌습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구월 십팔 일 유엔 사무총장 다그 함마르셸드 사망. 콩고 위기 중 중재 임무를 수행하던 함마르셸드가 북로디지아 근처에서 항공기 추락으로 사망했습니다. 유엔 평화유지와 중재 외교의 한계를 성찰하게 한 사건이었습니다.